후라이드 치킨 먹고 남은 거
뭐 살 때부터 냉동이었어요?
아니, 내가 사갖고 와갖고.
냉동으로 보관했다가 에어프라이기로 다시 구워 먹어봤습니다.
몇 분을 해야 되는 이게 소리가 멋있다. 음, 십 분 해자, 십 분. 혹시.
십 분씩이나
냉동은 몇 분 하라는데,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하네.
에어프라이기 오 리터짜리인데 엄청나게 좀 작네요.
냄새가 나죠?
뭐 살 때부터 냉동이었어요?
아니, 내가 사갖고 와갖고 냉동. 작은 거 괜찮다며.
전자레인지에 데펴 먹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에어프라이기가 좀 구운다는 느낌도 있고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.
뒤집어갖고 안 십 분 하는 게 맞나 보다. 내가 아까 십 분 해가지고.
그런데 잘 될란가 모르겠네요.
십오 분 해야 되겠다, 십오 분. 십 분 정도는
말해 마. 이거 나머지 말고.
어, 치킨 하나하나가 좀 덩어리가 커서 어, 속 깊이 다 해동이
이거 나는 다, 다, 내가 따로 먹게.
이게 오래도 못하냐.
돼서 잘 익을지 모르는데 어, 일단은 오 리터짜리 에어프라이기에 가득 담아서 어, 시간은 한 십 분, 온도는 백구십 도 정도로 한번 일 차적으로 해봤습니다.
그나마 받을만 하자.
그럼.
십 분 해야 되지. 아까도 십 분 했다.
에어프라이기 최대 온도가 이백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다른 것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보니까 한 십 분 정도 해, 해봤는데 십 분 정도 하면은 안 익은 것이 있어요. 그 덩어리 큰 것은 일단 꺼,
아, 이게 익은
아, 구워지고 구워지구만.
꺼내는데 이렇게 막 그 구운 것 같이, 저건 아까 없었거든요.
아까 살짝 구워졌어요.
이렇게 구, 아주 구운 느낌입니다.
이게 이게 익은 거네.
완전히.
응.
단지 십 분 하면 안 되고,
그래서 뭐 손도 뜨겁고
어, 십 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추가로 십 분 더 했어요.
어, 이게 좀 익은 거.
그러니까 소고기까지 다 익었는데 한 기본적으로 이십 분 정도는 걸린 것 같아요.
이게 좀 안 되겠는데 십 분이면 되겠다. 다시 넣어야 되겠다.
난 한 이, 삼 분만 하고.
어, 전자레인지보다 훨씬 더 맛있고 에어프라이기로 데펴 먹은 것이, 어, 치킨도 이렇게 먹으니까, 어, 상당히 맛이 있었습니다.
밖에서 해야 될 것 같아.
어, 애들도 좋아합니다.
이거 조금 식은 것 같아, 이게. 아, 응.